무리하게 꿀렁꿀렁 나가는 게 없고 엔진 변속가 안 되는 느낌이 안 들어.
네. 아,
그전에는 자동으로 이렇게 엔진이 탁탁 넘어간 느낌이 났는데,
넘어가는 느낌을 차가 이제 그거를 알려주려고 이제 계속 꿀렁꿀렁 했는데 지금 이제 그 느낌 자체가 없어지잖아요.
음, 음.
그죠? 하죠. 자, 지금 GV80인가요?
80. 예.
GV80 RV 차 지금 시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예. 엔진 소리가 조용해진 것 같은데?
그죠?
예.
다들
아니, 나가는 게 이게 좀 스무스한 것 같은데?
예. 아, 당연하죠.
<laughs> 진짜로.
예. 아, 느끼신 것만 얘기해 주시면 돼요.
예, 진짜 그래요, 지금.
느끼신 거. 예.
이게 조금 어떻게 해야 되나?
묵직하죠? 출발할 때.
좀 조용해진 것 같아.
예. 여기서 쭉 한번 가보세요.
기가 막히네.
그다음에 여기서 쭉 한번 밟아보세요. 이제 엑셀을. 그전 엑셀 밟는 느낌하고 깊이하고 지금 깊이하고.
옛날에는 만약에 한 10cm를 밟았다.
예.
지금 한 6, 7cm 밟는 건 좀 덜 밟아도 더 나가는 것 같은데.
그렇죠. 쭉 한번 쭉. 차 없으면은
일단 저기네. 밟을 때 꿀렁거리는 게 덜하네.
꿀렁거리요.
예. 이게 나갈 때 그전에 가속을 하면 푹푹 막 나가는 뭐 덜컹덜컹 느낌이 있는데, 얘는 이게 그냥 쭉 그냥 쭉.
예. 아, 그래, 정확하네. 그게 쭉 나가죠. 이게 이제 탄력 운전이라고 그래가지고 쭉 달리다가 내리막이나 이렇게 쭉 고속 달릴 때 뒤에서 쫙 밀어주는 느낌.
예. 이게 무서워가지고 브레이크 밟아야 되겠네.
<laughs>
<laughs>
그래가지고 요게 이제 저희 제트윙 달면은 이제 공기의 흐름을 원활하게 이제 많이 공급해주고 하니까 그 락이 없어져요. 터보 차량들은.
그런 것 같네.
저 이거 GV80 같은 경우가 거의 뭐 한 8천만 원, 9천만 원 하잖아요, 요즘.
이게 그 정도 하죠.
예. 근데 세단 같지 않고 그냥 좀 막 속된 말로 이제 달구지 같잖아요.
음,
울컥울컥 거리고 막 그 차는 외제차 값인데 외제차 모양은 진짜 인테리어나 이런 건 잘 돼 있는데 그 차 주행감이나 이런 거는 조금 솔직히 좀 떨어진다고 봐야죠.
음, 음. 이게 악셀 밟았을 때 끊김없이 밟히네.
예. 예, 이어지죠, 계속.
이어지는 쭉 그냥.
아우, 정확하시네. <laughs> 차 느낌 정확히 아시는데요?
그래요?
<laughs> 예.
아니, 옛날에 이게 또 출발할 때 꿀렁꿀렁 거려가지고 덜컹덜컹했는데,
예. 좀 그게 좀 많이 불편했죠. 예. 그런 불편한 점이 싹 없어지셨죠.
이제 연비를 봐야지 얼마나 오나.
아, 연비는 자연스럽게 따라와요. 이제 하루하루 다르게 일주일 일주일 틀리게 와요.
아, 바로 그날 직방 나타나는 게 아니고
아유, 바로 오는 건 없어요. 아유, 사실 대표님, 그 직방으로 오는 거는 마약이에요.
우리 승질이 급하니까.
<laughs> 그럼 참 망가져요.
음,
천천히 한 달 정도 이상 타면은 그 다음부터 이제 좀 재연비가 나와요.
그래요? 음,
오늘부터도 이제 당장은 나올 거예요, 연비가.
음.
편하잖아요, 운전 자체가.
예, 그런 것 같아요.
쭉 한번 밟아주세요. 이제 고속 쭉 밀어주는 느낌.
한 120, 130 쭉 가보세요.
딱지 끄는 거 아니야 이거?
아예 여기 없어요. 4차선 타시고 쭉 밟아주세요.
이쪽 타서?
네, 이쪽 타가지고 급가속 한번 해보세요. 끊김없이 쫙 나가죠.
잘 나가네 아주.
그리고 이제 주행감은 어떠세요?
좋은 것 같아요. 아니 좌우지간 뭐 무리하게 꿀렁꿀렁 나가는 게 없고 엔진 변속가 안 되는 느낌이 안 들어.
네. 아,
그전에는 자동으로 이렇게 엔진이 탁탁 넘어간 느낌이 났는데,
넘어가는 느낌이 차가 이제 그거를 알려주려고 이제 계속 꿀렁꿀렁 했는데 지금 이제 그 느낌 자체가 없어지잖아요.
그러네.
편하게 그냥 진짜 진정한 오토처럼.
옛날에 오토바이가 처음에 이거 오토 나왔을 때 이런 느낌으로 탔는데 땡기면 나가니까.
예, 그냥 땡기면 그냥 쭉, 예, 언덕에서 쫙 밟아줬을 때 100km 넘어갔을 때 얼마나 걸리는데 중간 차가 좋으니까 중간 오기도 전에 100 넘어가네.
그러네.
예.
이게 뭐 쉼없이 나가네.
예. 그냥 발 느낌 밟는 대로 그냥 쭉쭉 나가시잖아요.
그래요.
예.